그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서요, 이렇게 목사님들 몇 분이랑 이제 미국에 있는 교회들을 탐방을 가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교회 탐방하면서 또 다른 곳들도 갔었는데, 그 저와 함께 했던 다른 목사님 두 분이 다 이제 서부에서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를 어디로 안내해 주셨냐면 그랜드 캐년 네, 갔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가서 보니까 그랜드 캐년 가는 분들의 반응이 다 똑같아요. 처음에 이렇게 차에서 내려서 거기를 이렇게 협곡, 계곡이잖아요. 절벽처럼 된 거기 딱 서면 반응이 다 똑같아요. 어떻게 하실까요? 어, 가보셨군요. 네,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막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어, 다 우와 다 이렇게 해요. 근데 그 다음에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 한 무리는 어떻게 하냐면 그 다음에 사진을 막 찍어요. 그 앞에 절벽처럼 된 나무 같은 거 있고 옆에 보면 가는 길에 나무 같은 것도 있고 돌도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탁 걸터 앉아서 막 모델 막 이렇게 포즈로 해서 사진 찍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한 부류의 대부분이 그렇죠. 근데 또 한 부류의 특별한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하시냐면 보니까 뭐 세네 명 이렇게 모일 때도 있고 아니면 혼자 그냥 그 길을 쭉 걸어가면서 찬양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찬양도 똑같죠. 어떤 찬양인지 아시죠? 네, 우리 왜 야외 예배 가면 항상 하는 찬양. 참 아름다워라. 그 찬양을 해요. 또 우리도 목사 셋이서 갔다고. 또 목사 셋이서 얼굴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또 우리도 그 찬양을 했거든요. 근데 말씀드렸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요. 우리가 정말 아름답고 멋진 장면을 볼 때, 단순히 그런 장면을 볼 때뿐만 아니고요. 우리 인생에서 그런 순간을 만날 때가 있거든요. 모두가 행복해하고 부러워하고 야, 너 너무 좋겠다. 근데 그럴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야, 이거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참 이상하죠. 성도들은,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당연히 선택하는 뭔가가 있어요. 근데 그게 어떤 것인가 생각해 보면 그게 하나님의 말씀에 나오죠. 우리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신 이유와 목적이라고 믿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에요. 근데 삶에서 정말 아름답고 정말 감사한 순간을 만나게 될 때 성도는 하나님을 찬송하죠. 근데 여러분, 이 찬송하기 위해서 지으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또 단순히 예를 들면 노래로 찬양으로만 의미하는 것도 아닐 거예요. 이 말씀은 누군가에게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도 포함이 될 것이고, 나 홀로 하나님을 나의 영혼에 선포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것도 포함되겠죠.
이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참 많이 필요해요. 또 많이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왜 결혼해서 사랑하는 아내, 남편이랑 지낼 때 보통 때는 그냥 무덤덤하게 지내도 여러분 가끔 어느 날 그런 때 있지 않으세요? 예를 들면 남편이면 차 이렇게 운전해서 가다가 아내가 옆에서 이렇게 잘 때가 있거든요. 아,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보통 그렇게 해서 신호 앞에서 이렇게 딱 멈췄을 때 아내가 뭐 하나 이렇게 볼 때 아내가 너무 사랑스러워 보일 때가 있어요. 너무 생소해 하시면 제가 당황스러워요. 그럴 때 있잖아요. 가끔. 근데 그럴 때 남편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아, 참 내가 결혼 잘했지. 근데 또 그러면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 역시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내를 만난 건 내가 잘나서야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도는 어떻게 할까요? 참내 성도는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참 귀한 하나님의 딸을 나에게 허락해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이 딸을 지으시고 정말 나를 위해서 예비해 두신 이런 아름다운 여인을 나에게 주시다니 또 하나님께 그때 감사할 수 있겠죠. 직장에서 승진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야, 역시 열심히 일했더니 드디어 나를 회사에서 알아보는구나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성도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 주시고 건강 주셔서 그냥 하나님만 보셔도 되는데 사람들의 눈에 띄게 해주셔서 또 이렇게 좋은 자리까지 올라가게 해주시는구나. 하나님께 감사할 수도 있겠죠. 오늘 또 우리 졸업한 우리 학생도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이월이 졸업 시즌이네요. 그죠? 또 졸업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난 삼 년 또 지난 육 년 은혜 베풀어 주셔서 지혜 주셔서 학업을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그것도 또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죠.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것들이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에 맞게 사는 삶이라 믿어요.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 감사한 제목들이 있을 때 야, 역시 내가 잘해서 그런 거야. 역시 내가 열심히 노력했더니 이런 결과를 얻는구나. 이게 아니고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이런 감사의 제목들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이런 실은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유와 목적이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생각하면서 기억하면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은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이기잖아요. 근데 실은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후에도 다윗은 이스라엘 군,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블레셋과 많은 전쟁과 전투를 하게 되죠. 그리고 승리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지혜롭게 행합니다. 그랬더니 사울 왕이 다윗을 어떻게 하죠? 군대의 장으로 세웁니다.
여러분, 이게 실은 엄청 대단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때 다윗의 나이가 어느 정도 됐을까요? 예, 골리앗과 싸워서 이겼을 때는 십 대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보통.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네, 이십 대 초나 이 정도 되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군대에 얼마나 쟁쟁한 장수들이 많이 있겠어요? 근데 그 모든 군대의 장으로 세웠거든요. 왕이. 물론 왕이 그렇게 했으니까 어쩔 수 없이 따르긴 하지만 속으로 다 불만이 있었을걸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뭐라 뭐라 했겠죠. 아니, 저 몇 번 이긴다고 어떻게 이스라엘 전체 군대의 장으로 세우실 수가 있나. 근데 오 절, 육 절 말씀의 내용이 뭐냐 하면 다윗이 나가는 곳곳들마다 늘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단순히 승리하는 것뿐만 아니라 맡겨주신 모든 일들을 지혜롭게 감당합니다. 어, 예전에는 물맷돌만 잘 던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 거죠. 탁월한 지혜, 탁월한 용기, 또 군대를 이끄는 통솔력, 이 모든 것들을 너무 잘 감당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이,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은 뭐죠? 밖에서 보면 그래요. 근데 실제로 그 안을 파고 보면 뭐죠? 하나님께서 지혜 주셨고 용기 주셨고 무엇보다 그 모든 위기들 가운데 함께 해주셨기 때문이죠. 근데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의 장이 되었을 때 모두가 합당히 여깁니다. 그래서 이제 육 절 말씀을 보면 이 군대가, 다윗이 이끄는 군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 장군으로 그 부하들과 함께 이스라엘로 돌아오죠. 이 소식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이 말씀에 보면 블레셋과의 싸움, 전쟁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블레셋이 어떤 나라입니까? 이스라엘을 가장 괴롭힌 나라거든요. 또 가장 강한 나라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블레셋에게 항상 압제만 받다가 다윗이 등장해서 이 블레셋과의 싸움을 이겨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다윗과 그 군대를 너무 환영하겠죠. 박수도 치고, 오늘 말씀에 보면 악기도 가져와서 막 꽹과리도 울리고. 근데 백성들만 나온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왕 사울도 나옵니다. 이게 너무, 이게 너무 경사스러운 소식이잖아요. 여러분, 이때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합니다. 근데 아시죠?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는 그 순간, 지금 이 순간이 축제의 날이잖아요. 가장 기쁜 날이잖아요. 국가 전체에서 얼마나 경사스러운 날입니까? 근데 여인들이 노래를 했는데, 찬양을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축제가 변해서 비극의 날이 되죠.
이 일이 계기가 돼서 다윗은 도망다니게 되고요. 그리고 이건 이런 뜻이에요. 이스라엘 곳곳이 전쟁터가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내란에 휩싸이게 되죠. 근데 도대체 왜 그렇게 됐나? 여러분 여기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 라고 생각하면 이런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순간은 이스라엘에게 최고의 날입니다. 가장 좋은 날이에요. 최고의 순간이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 혹시 다섯 절이었는데요. 쭉 읽으시면서 혹시 특징 하나 발견한 거 있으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제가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좋은 날, 최고로 행복한 날, 가장 즐거운 날이잖아요. 근데 어떤 한 단어가 안 등장이 없어요. 어떤 단어가 없냐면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에서 가장 행복하고 좋은 날이잖아요. 근데 정말 이상하게도요. 앞서 제가 잠깐 이런 말씀 드렸어요. 다윗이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나가서 블레셋과 싸워요. 근데 밖에서 보면 어, 다윗이 용맹하고 물맷돌도 잘 던지는 뿐만 아니라 군대를 잘 이끌고 탁월했다 말할 수 있죠. 근데 그 안의 내용을 가만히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지혜를 주시고 그 무엇도 두려워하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셨고 그 위기의 순간들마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해 주셨거든요. 여러분 그러면 바로 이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만, 높일 법도 한데 오늘 본문을 보면 전부 다 거짓말처럼 잊어버립니다. 이 순간 사람들이 누구를 높이는가 봤더니 첫 번째가 이거죠. 우리 오늘 본문 육 절 후반부 말씀을 우리 노란색 부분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이 다 나와서 너무 환영하고 기뻐하고 여러분 그렇게 하는 사람이 첫 번째 사람이 누구예요? 이 말씀을 보니까 사울 왕입니다. 사울 왕을 모두가 이토록 우리말로 하면 찬양하는 거죠. 노래하면서 춤추면서 온갖 악기들을 전부 다 들고 와서 이렇게 노래하는 거예요. 우리 왕 역시 최고. 우리 이스라엘 첫 번째 왕, 정말 대단한 왕. 이게 사람을 보는 눈이 이렇게 탁월해서 이 다윗이라는 목동을 우리 이스라엘 군대의 대장으로 삼으셔서 이렇게 놀라운 승리를 맛보게 하시다니 역시 우리 사울 왕 역시 대단한 분이야. 이렇게 우리 사울 임금을 이렇게 만세하면서 사울이라는 왕을 찬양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찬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다윗이죠. 우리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여러분 실은 이건 어쩌면 당연하죠. 전쟁터에 나가서 열심히 싸워서 승리를 가져온 사람이 다윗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윗을 모두가 노래하고 환영하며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장 행복한 날, 가장 즐거운 날, 기쁜 날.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다 하나님은 까맣게 잊어버려요. 그리고 사울왕 그리고 다윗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이요, 찬양이라는 것도 잘못된 방향으로 나아가면 그게 말 그대로 비극이 돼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실 거죠. 에이, 목사님 설마요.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 많이 모여있는데 설마 이들 중에 하나님 안 믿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 다 믿죠. 여러분, 그리고 어쩌면 다 알걸요? 이 전쟁은 누구로 인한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마음으로 생각했을까요? 사울왕, 다윗 이야기하지만 속으로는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제가 만약에 거기 딱 서서 야, 이 전쟁은 하나님으로 인하여 승리한 거지 라고 말했을 때 거기 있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단 한 명도 아니라고 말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 다 인정하겠죠. 다 인정해요. 그런데 아무도 하나님을 찬양 안 해요. 여러분, 사랑도요, 표현하지 않으면 진정한 사랑이 될 수가 없어요. 이루어질 수가 없죠. 여러분, 찬양도 그런 거 아세요? 찬양도 마음으로 그냥 생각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해야 찬양이 되는 거죠. 여러분, 실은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이 내용을 가장 잘 아는 사람 둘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사울왕. 그리고 또 누구요? 다윗요. 실은 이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이 이 두 사람이죠. 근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자기들을 환영하고 찬양하고 즐거워하고 칭찬하는 그 소리를 가만히 뭐하죠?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은 이거 정말 놀라운 일이에요. 사울 왕이 그때 원래는 말려야죠. 아, 왜 나를 찬양하냐고. 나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나 세우신 건 하나님이라고. 내가 한 게 뭐 있냐고. 하나님께서 하신 거지. 우리 지금 하나님께 찬양해야 된다고. 그렇게 했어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이 아니고요. 이후에 광야에서 십 년 넘게 도망 다니다가 인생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성숙하게 된 다윗이라면 이 순간 어떻게 했을까요? 지금 이게 무슨 무슨 이 가당치 않은 말이냐고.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서 싸웠지만, 생명 걸고 싸웠지만 아니다. 항상 내 앞에 먼저 나가서 싸우신 분은 하나님이셨고 위기의 모든 순간들마다 나를 건져주신 분은 하나님이셨다. 나는 단 하나의 단 어절의 찬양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아무것도 아닌 나를 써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린 것이 마땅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이시고 우리 이스라엘의 진정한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께만 찬양합시다 하는 게 맞죠. 근데 여러분, 다윗이 그때 가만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날, 이렇게 좋은 순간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죠. 아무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비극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뒤로 그냥 치워버리고 축제의 기쁨만 즐기잖아요. 그러면 이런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곰곰이, 이 장면을 곰곰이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사울왕 칭찬하며 찬양하고, 그 다음에 다윗은 좀 더 찬양해주고 막 노래 부르고 악기 연주하고 모두가 환호하고 있을 때 이 장면을 이렇게 딱 머릿속에 그려보세요. 근데 여러분, 정말 즐거운 자리잖아요. 이 그림을 이렇게 딱 그리면 한쪽 저쪽에 캄캄한 그 부분이 그려지지 않으세요? 그 캄캄한 부분에 누가 계실까요? 하나님이요. 여러분, 실은 그때 가장 소외감을 느끼실 분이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여러분, 실은 이렇게 좋은 날 가장 먼저 찾고 가장 먼저 영광 올려드리고 가장 먼저 찬양해야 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그래도 금요일 이렇게 나오실 분들이면 그래도 신앙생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때 우리 다 하나님 찾죠, 그죠? 오, 그럼요. 우리 하나님 찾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주로 언제 찾아요? 힘들 때, 어렵고 눈물 날 때, 내가 괴로울 때는 하나님을 하루에 백 번도 찾습니다. 그때는 정말 많이 찾아요. 어렵고 힘들 때는 그냥 찾지도 않죠. 금식하면서 찾고, 어떤 때는 소리도 지르면서 찾고, 어떤 때는 옆에 사람들에게 도움도 요청해요. 기도해 달라고. 나만 해서 안 되니까 좀 도와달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정말 행복한 날, 정말 감사한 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올려드려야 할 날, 그리고 어쩌면 우리의 일상의 순간들, 그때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 그 제가 좋아하는 시인 중에 정호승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 정호승 시인이 쓰셨던 그 시 중에서 수선화에게 라는 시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한 문장에 이런 게 나와요. 가끔은 하나님도 외로워서 눈물을 흘리신다. 근데 여러분, 실은 이 말씀은, 방금 말씀드린 이 시 한, 이 한 절은, 한 문장은 신학적으로 보면 실은 틀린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 완전한 그리고 충만한 교제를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나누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외로워서 가끔 눈물을 흘리신다라는 이 말은 신학적으로 생각해 보면 맞는 말씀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너무 사랑하셔서 지으신 우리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외롭게 할 때가 진짜 많거든요. 어렵고 힘들 때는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데 일상의 삶에서도 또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될 때 하나님을 찾지 않을 때가 너무 많죠. 잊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왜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왜 티비 이런 데 보면 뭐 연예인 아니면 운동선수가 연말에 큰 상 받을 때 그 감사할 분들이 그렇게 많죠. 그 가끔 보면 이렇게 수첩 이렇게 해서 종이 이렇게 써와서 막 읽는 분도 있고, 그 또 그 많은 분들 어떻게 외웠나 싶은 연예인분들 감사할 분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유명한 작품 하면 감사할 분이 누가 있을까요? 저는 그런 거 시상식을 안 봐가지고 뭐 예를 들면 감독님, 조명 감독님, 촬영 감독님, 스태프들 뭐 막 쭉 얘기해. 미용실 최 원장님 뭐 막 이렇게 얘기해요. 할 사람들이 정말 많죠. 감사할 분들이 그 많은 거 실은 감사하고 좋은 일이죠. 근데 여러분, 가끔 그런 분들이 있죠. 제일 먼저 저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이게 아이 뭐 너무 그렇게 표현하는 거 아닌가 하지만 저는 그런 장면을 볼 때마다 아, 저분의 정말 진정한 신앙 고백이어서 그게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왜 저희도 이렇게 자녀분들 결혼시킬 때가 있죠. 결혼, 자녀 결혼식 할 때 그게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날입니까? 그때 이제 보면 멀리서 오신 손님들도 계시잖아요. 하객들도 계시잖아요. 뭐, 뭐, 우리 아, 뭐 아들, 딸 결혼하고 이때는 뭐 걔들은 정신이 없어서 신혼여행 간다고 정신없지만 부모님들이 감사 인사하시잖아요. 전화도 드리고 또 문자도 하고 또 어떤 분은 너무 감사해서 선물 보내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뭐 카톡으로도 하지 선물도 이렇게 보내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그 부모님이 꼭 해야 될 게 있어요. 그 다음 주일날 교회 오셔서 감사헌금 봉투에 하나님, 이렇게 귀한 아들을, 귀한 딸을 저희 가정에 보내주셔서 신앙으로 잘 양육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삶의 가장 큰 기쁨은 우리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 저희 온 마음을, 온 영광을 다 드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믿음의 사람으로 믿음의 가정을 이루어 살게 해주십시오. 이런 그런 감사의 제목들을 가득 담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당연하겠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내 인생에서 가장 좋고 행복한 순간이에요. 근데 그 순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내가 영광 받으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지 않고 내가 영광 받고 그것으로 내가 기뻐하고 나만 좋아하는 것으로 끝나게 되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비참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이 말씀을 대하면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맞아요. 우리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찾죠. 여러분, 평안할 때, 감사하고 기쁠 때 우리 하나님 찾고 그 앞에 나아가고, 우리 앞서 읽었던 이사야 사십삼 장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가 지으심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 매일매일 순간에 좋은 일이 있을 때, 감사한 일이 있을 때요, 너무 행복할 때 내가 잘했지, 아유 감사한 분들 한 분 한 분 찾아며 다니면서 인사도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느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 아닌지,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우리 인생에서, 우리의 삶에서 영광 받으실 그 하나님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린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그 축제의 자리는 우리의 영혼의 진정한 축제의 자리가 될 것이고, 또 그런 성도의 삶에, 가정에 얼마나 귀한 은혜들을 부어주시겠어요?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우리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또 우리 삶의 주인공은 여러분 결코 내가 아닙니다. 일을 감당한 내가 아니고요. 또 그 어떤 일을 감당하고 있는 저 분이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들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공으로 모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